좀 오전에 활동을 하셔도 되는데 오후 낮 12시부터 오후 5시까지는 제일 더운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좀 그늘에서 휴식을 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물을 자주 드시기 바랍니다. 물을. 목이 안 마르더라도 사전에 수분을 보충을 해 놓으셔야 땀을 흘리시거나 필요할 때 공급이 됩니다. 그래서 물을 잘 충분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수분, 그다음에 스포츠 음료 이런 것들 드시는 게 좋습니다. 운영비 통장 하나는 자체 회비 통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체 회비 통장은 회원들하고 잘 협의해서 사용하시면 되지만 구청에서 지원하는 운영비 통장은 꼭 체크카드를 사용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재래시장이라든지 이동 차량의 식자재를 구입하더라도 4만 원 이내에 사용할 수 있는데 월 4만 원 이내에 사용할 수 있는데 그것도 영수증을 꼭 첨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영수증이 있어야 된다.
하나, 둘, 셋. 그대로 그대로 주먹 쥔 상태하고 핀 상태에서 거꾸로 10부터 숫자를 세면서 가보겠습니다. 시작! 10, 9, 8, 7.
용산구 보건소 치매안심센터에서 왔고요. 오늘 이촌일동 오니까 아주 활기차고 좋은데요. 네, 오늘 컨디션 괜찮으세요? 예. 예, 어르신들, 네, 우리 어르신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암보다 더 싫은 게 뭘까요? 맞아요. 우리 어르신들 30년은 더 사셔야 되는데 뭐가 없어야 되죠? 치매 없어야 돼요. 맞아요. 설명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저희가 경로당마다 한 달에 한 번씩 소식지 보내드리고 있어요. 혹시 회장님들, 총무님들 받으셨어요? 네. 예, 그거 보시면 저희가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도 드리고 또 재밌는 이벤트도 해서 선물도 드려요. 선물 받으신 곳 있어요? 네. 네, 받으셨네요. 우리 한가람 받으셨네요. 다른 경로당도 혹시 모르셨으면 오늘 잘 보시고 한 달에 한 번 저희가 드리는 소식지 잘 보시고 이벤트도 참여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인권이란 무엇인가, 노인의 권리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실까요? 좀 어렵죠?
없습니다.
네, 맞아요. 우리가 늘 지키고 있는 인권인데도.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릴 테니까 꼭 기억하셨다가 은행이나 마두에 가셔가지고 통장 그 안심거래 서비스, 그러니까 여신거래 안심 서비스라고 그것을 꼭 신청하세요. 은행 가셔가지고.
정말 올해 어르신들 뵈면 하시는 말씀이 내 평생에 이렇게 더운 여름은 처음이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런 걸로 봐서 올해 참 더운 것 같습니다. 근데 엊그저께 내린 좀 비가 조금은 좀 기온을 내려가긴 했는데 대신에 또 좀 습할 거예요. 그래서 건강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특별히 저희 경로당을 정말 화기애애하게 그리고 깨끗하게 잘 운영해주고 계시는 우리 여기 회장님들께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중치 매니저분들을 추가로 20여 분 더 모셔서 필요한 경로당에는 추가로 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서울시에다가 신청해서 또 예산을 받아서 어르신 놀이터를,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거, 오십견 뭐 이렇게 거꾸리 같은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뭐 돌리는 거 이런 거를 좀 많이 넣어드리는 거죠.
있잖아요.
식탁이요?
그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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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하면 한 6인용 정도
앉아서 드시는 거 아니면 의자? 아, 6인용 식탁. 좀 연세가 많으시더라고요. 우리 저 한가람 경로당도.
네, 한가람이.
전국 라인댄스 대회 나갔을 때 우리 경로당 어르신들께서, 감천경로당 어르신들께서 제가 1등을 하지 마세요 그랬더니 대상 아래인 금상을 받으셨어요. 참 많이, 제가 1등 하세요 그랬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금상 받으셨다 그래서 축하드리고, 근데 그 어르신이 넘어지셨다고 하던데 괜찮으세요?
아, 어떻게, 아니, 거기서 한 게 아니라 연습하고 이제 돌아가시다가 집으로 돌아가시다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무슨 일이든 한 가지 일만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그분이 전철을 타고 가시다가 갑자기 핸드폰이 오니까 핸드폰을 보신 거예요.
응. 네. 네.
그러면은 안전한 데서 봐야 되는데 갑자기 탁 보다가 이렇게 탁 떨어져가지고 슬쩍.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생수, 용산수 그것도 저도 한번 이용해보고 그다음에 냉방, 난방 그것도 해주셨고 예.
네, 용산수요. 네, 투시즌 시설. 네.
그다음에 저 옆에 그 소공원에 얼마나 그 잘 돼 있냐면은 거기 저희는 배변 봉투가 있더라고요.
네.
제가 매일 칭찬 좀 해주시더라고요.
아, 동주민센터 직원이요?
아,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정화조에다가 설치를 하고 냄새가 없어졌다고 거기 간호사님하고 근무하시는 분들이 너무 좋아하신대요. 냄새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 이촌로는 오래된 그 하수관로도 저희가 다 바꾸고 있고.
네, 기초위원님들 큰 박수 보내주시고요. 잠시 앉아계시면.